제가 그 어디를 공연을 다닐 때 느끼는 게 제가 사실 소속사? 회사가 한번 바뀌었거든요. 근데 혹시 아세요? 모르시죠? 아, 오늘 공연을 함께 하는 자이언티 형과 같은 회사인데요. 아, 같은 회사가 아니고 자이언티 형의 회사인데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공연이 기록이 남으면 또 같이 한 공연이 막 엄청 많지는 않아가지고 각자 스케줄이 되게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공연에 왔다가 만나고 그러거든요. 네, 이따가도 분위기가 계속 재밌게 이어지려면은 저도 멘트를 잘하고 <laughs> 여러분들도 <laughs> 잘 즐겨야 되는데 잘하고 있는 것 같나요? <laughs> 다음 노래는 적외선 카메라인데 방금까지 부른 노래들이랑 그런 거를 최근에 쭉 살펴보는데 진짜 자이언티 형과 슬롬 형과 릴보이 형과 그리고 저를 챙겨주는 주변 사람들이랑 정말 많은 작품을 했더라고요. 시간이 너무 빨라요. 그렇죠? 벌써 올해 또 가을이고. 그래서 제가 적외선 카메라를 한번 무반주부터 한번 불러서 들려드리겠습니다.